안녕하세요. 윤쌤 다락방의 윤쌤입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가 지나긴 했지만 화이트데이를 물감 글씨로 한번 써보고 또 여기 반짝이 풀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재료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글씨에 꾸밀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 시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자, 일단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이는 8절 사이즈 스케치북이고요. 파스텔을 칼로 가루를 내서 먼저 휴지로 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먼저 테두리는 예쁜 문구점에서 스티커가 있길래 장식을 해봤고요. 자, 여기도 스티커로 그냥 붙였습니다. 아무래도 밋밋한 것보다는 이렇게 꾸미고 나서 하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자, 화이트 글씨는 여기 포스터 물감, 이것은 화홍 평부 4호붓이고요. 노란색으로 화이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화이트. 자, 예쁘게 잘 써야 할 텐데. <laughs> 자, 일단 써볼까요? 좀 윗부분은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왕이면 사랑을 고백하는, 남자가 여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하트로 이렇게 위쪽을 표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뚜껑에다 제가 그냥 하고 있습니다. 자, 화이트. 지금 이응이 좀 크게 써졌어요. 글씨는 살짝 눌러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화이트. 다른 문구 단어도 있는데 반짝이를 이 화이트데이에 사용하면 예쁠 것 같아서. 근데 화자가 좀 크게 써진 것 같네요. 이 트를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 자를 조금만 작게 써볼게요. 균형상 원래 좀 이렇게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laughs> 화자가 좀 생각보다 크게 써져 버렸네요. 자, 화이트. 너무 누르지도 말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또 펴지도 말고, 그 적당한 선이 있어요. 여기 또 고양이 털이 묻었네요. <laughs> 우리 집 고양이들 털이 물감에도 묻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화이트. 그리고 아래쪽은 역시 4호붓으로 빨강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다른 색으로 한번 써볼까 했는데 이왕이면 빨강, 열정적인 색이 더 좋을 것 같아서 대이라고 써볼게요.
영어로 써볼까요? 영어로? 화이트는 좀 크게 써주시고 여기는 살짝 좀 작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글씨가 둘 다 다 커버리면 강약이 좀 없어서 덜 예쁜 것 같더라고요. 큰 글씨가 있으면 좀 작은 글씨도 있고 이런 식으로 A자는. 그리고 물감 글씨는 자, 보이시죠? 물감 글씨는 항상 한 번씩 쓰시고 이렇게 다듬어 주셔야 돼요. 한 번에는 잘 안 돼요. 물론 서예 잘 쓰시는 서예 글씨 같은 분들은, 잘 쓰시는 서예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쓰시는데 이건 서예하고 달라서 한 번에 쓰기가 참 어려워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테두리를 검정색으로 명암을 넣어볼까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여기가 마르지가 않아요. 물감이 금방 마르지가 않아서 검정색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냥 매직으로 간단히 꾸미는 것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매직으로 자, 한번 해볼까요? 약간 띄어서 이런 식으로. 저는 주로 좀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해요. 이쪽이 안 보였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깥쪽을 좀 꾸며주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물감이 지금 마르지 않아서 여기 주변에를 좀 약간 그림이 들어가야 좋겠죠. 화이트데이는 사랑하는 남자가 사랑하는 그 여인에게, 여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사랑하는 그 자기 여자친구에게 사탕을 선물하는 날이죠. 그래서 여기에 막대 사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건 붓펜입니다. 가는 붓펜으로 간단하게 회오리 막대 사탕, 그리고 리본 이렇게 되나요? 맞나? 간단하게 그냥 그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는 또 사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사탕 어떻게 그려볼까요? 간단하게 캔디.
자, 사탕. 사탕이 포장지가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약간 땡땡이 무늬 사탕. 그리고 또 이쪽 하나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한 두세 개 정도 그려볼까요? 사탕이 좀 <laughs> 모양새가. 자, 여기는 이렇게 줄무늬로 한번 사탕을 해볼게요. 한 3개 정도가 좀 균형이 잡힐 것 같군요. 3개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은 지금 캔디입니다. 자, 여기는 체크 무늬로 한번 해볼게요. 이왕이면 좀 다른 무늬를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깜찍하게 <laughs> 이런 무늬를 넣어줘도 되겠죠? 맛있다는 표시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그림을 하나 넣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빈 공간은 이렇게 크지 않게, 자, 보이신가요? 하트에 지금 사랑이 이렇게 날아가요. 막 사랑이 넘쳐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마일도 하나 그려볼까요? 스마일. <laughs> 자, 여기는 꽃다발을 하나 그려봐야겠어요. 꽃다발. 또 사랑하는 여자친구에게 또 꽃다발을 함께 증정을 하죠. 증정이라기에는 이상하네. 선물을 하죠. 그리고 여기도 무늬를 하나 넣어야겠어요. 땡땡이 무늬. 물방울 무늬죠. <laughs> 자, 대충 이렇게 했고, 여기는 제가 원래 저는 스티커를 잘 모아둬요. 예쁜 스티커 꾸미기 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사고 조금 후에 이것도 붙일 거예요. 다이소에서 다 구입을 한 것입니다. <laughs> 근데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자, 꽃다발에 이렇게 꽃으로 보이신가요? 붙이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색을. 이게 파스텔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색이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또 흰색도 있어요. 흰색도 여기 사이사이 하나씩 붙여주시고, 파랑색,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여기도 분홍색. 좀 풍성하게 붙여주면 더 좋겠죠. 이렇게만 해볼까요? 꽃다발 같지 않나요? <laughs> 꽃다발. 그 다음에 꾸밀 거 다 꾸몄나요? 또 여기에 글씨를 하나 썼으면 좋겠어요. 러블리라는 러블리 글씨를 하나 써볼게요.
사랑을 막 사랑이 넘치다 보니까 러블리하게. 자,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러블리. 자, 이렇게 꽈주시면 됩니다. 화려하게 L O V V자예요? V E L Y. 너무 어렵나요? <laughs> 이렇게 꽈주셔야 좀 글씨가 좀 화려하게 보이죠? 뭔가. <laughs> 자, 이것을 사각형 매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장식을 좀 이렇게 명암을 살짝 주면 좋겠어요. 글씨를 명암을 넣는 게 아니고 이 오른쪽 명암은 항상 오른쪽하고 아래쪽에 명암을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좀 진하게 해볼게요. 지금 물감이 마르지가 않아서 자, 오른쪽, 오른쪽, 아래쪽, 오른쪽, 글씨에 겹쳐져 버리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보이시죠? 색을 칠해주면 좋겠어요. 원래는 글씨 안에 안쪽에 검정색을 까맣게 칠하면 글씨가 선명하게 명암이 되는데 또 이런 방법이 더 깔끔하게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글씨에다 해도 예쁘지만, 자, 여기 러블리는 이렇게 띄어야겠어요. 글씨가 겹쳐버리면 안 되니까. 자, 지금 사각형 매직으로 그냥 명암을 그리고 있습니다. 테두리 명암. 여기도 아래쪽, 여기도 아래쪽. 자, 보이시죠? 언어의 온도도 있지만 사랑의 온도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한결같은 그 온도 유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들은 식지 않도록. 우리 사람들이 체온이 36.5도인가요? 37.5도인가요? 갑자기 <laughs> 혼돈되네. 그 체온이 1도만 떨어져도 아프잖아요. 또 1도만 올라도 또 정상적이지 않고. 그래서 사랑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랑도 이 온도가 식지 않도록 잘 유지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오래 가려면 이 사랑이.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방적인 사랑은 좀 힘든 것 같아요. 서로 주고받고 하는 그런 사랑이 좋은 것 같아요. 오래 가죠? 그런 사랑이. 자, 됐나요? 이런 식으로. 명암을 주면 훨씬 더 입체감 있지 않나요? 입체감 있게 보이고, 그리고 좀 더 이 글씨가 좀 살아있게 보이려면 이 바깥 테두리에 좀 띄어서, 이건 네임펜이에요. 네임펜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점을 찍어가면서 해주시면 훨씬 생동감 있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물감 글씨가 약간 덜 말랐어요. 드라이기로 해도 되는데 좀 마를 동안 여기 바깥 그림들을 채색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훨씬 글씨가 좀 더 뭔가 완성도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우리 여기 막대사탕. <laughs> 막대사탕은 무슨 색? 파랑색? 핑크로 한번 해볼까요? 핑크 마카가 있어서 마카로 한번 막대사탕 칠해볼게요. 다 칠하시지 말고 바깥쪽만 이렇게 하나씩 건너뛰어서 그리고 또 여기 안쪽. 사탕을 먹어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흰색하고 빨간색하고 핑크하고 다 같은 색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하나씩 줄무늬를 넣어가지고 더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져 <laughs> 있더라고요. 그리고 리본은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노란색. 막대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물감으로 하셔도 되고 색연필로 하셔도 돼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마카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뭔가 이 막대 사탕에도 약간 명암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그리고 아래쪽. 그러면 좀 더 선명하게 보이죠? 그림이 윤곽이 더 뚜렷하게 되죠? 그 화이트데이가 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때를 놓쳤어요. <laughs> 제 일이 바빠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탕도 한번 색을 넣어볼까요? 사탕. 자, 빨강색. 자, 보이시죠? 오, 너무 빨간가?
지금 이 붓펜으로 좀 했더니 번지네요. 우리 고양이들이 지금 옆에서 두 마리가 새근새근 잠을 잘 자고 있네요. <laughs> 저를 도와주려고. 그 다음에 녹색도 하나 넣어볼까요? 사탕. 여기는 줄무늬 사탕. 그리고 여기는 무슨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너무 꼼꼼하게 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살짝 오른쪽만 이렇게 명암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오른쪽과 아래쪽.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laughs> 우리 파랑색으로 해볼까요? 파랑색으로 꽃다발. 그냥 여기는 줄무늬로 이렇게 넣어야겠어요. 줄무늬, 그리고 리본. 이런 식으로 꾸며줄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다발에 ip사귀가 있어요. 자, ip사귀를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도 오른쪽에 살짝 명암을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우리 여기 <laughs> 날개 달린 하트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색이 제가 마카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너무 빨간가? 이것도 좀 번지군요. 붓펜이 조금 번져요. 보이신가요? 제가 화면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또 잊었어요. 너무 빨간가 봐요. 날개.
이 정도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반짝이 풀이 있어요. 이것은 페이스 페인팅 하는, 얼굴에다 하는 그런 반짝이 풀이에요. 또 일반 문구점에 가서 파는 반짝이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글씨를 어떻게 꾸미는지, 자, 물감이 좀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의 한 가운데를 살짝 눌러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꾸며주실 수 있다. 그러면 훨씬 글씨가 약간 럭셔리하지 않나요? <laughs> 좀 고급져 보이죠? 뭔가 반짝반짝하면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주로 어떤 전시회 같은 데 할 때 저는 이 반짝이를 작품을 다 하면 한두 군데 이렇게 무늬를 넣어주면 훨씬 화려하게 살더라고요. 지금 여기 물감이 마르지 않아서 위에다 해야겠어요. 이렇게 누르면서 천천히 나가시면 됩니다. 크리스마스 때 뭔가 화려한 것을 요구하는 그런 특별한 날 이런 반짝이 글씨를 쓰면 좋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그림에도 살짝살짝 너무 많이 하시지 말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훨씬 그림이 살아나죠. 지금 이 화면에는 잘 보이진 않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 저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그리고 이런 꽃다발 안에는 이 꽃 안에다가 이렇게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꽃다발에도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꾸며줄 수 있다. 화이트데이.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해봤습니다. 우리 또 혹시 도움이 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여기 매직으로 하트를 안 했군요. 하트를. 자, 여기 하트, 글씨에 하트를 이렇게 하나씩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끝점에 하트. 자, 그리고 이런 또 요긴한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하나씩 이렇게 또 사이사이에 붙여주시면 훨씬 더 화려하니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laughs> 자, 보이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자, 반짝이 글씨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화이트데이 글씨를 한번 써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여러분들과 만나뵐게요. 안녕!